지난 영상에서는 누가 어떻게 당신의 집중력을 방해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저는 막상 이 거대한 세력을 알게 되니까 오히려 허무해지더라고요. 나까짓 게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소용이 없구나 싶어서 말이죠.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먼저 한 발자국 떨어져 좀 더 큰 시각을 가지고 사회적인 관점에서 봅시다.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저널리스트인 도둑맞은 집중력의 저자 요한 하리는 집중력을 되찾기 위한 세 가지 운동을 제안합니다. 첫째, 감시자본주의 금지. 정부가 이 기업들을 인수해 공공소유가 되어야 자본주의의 영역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독재자가 지 맘대로 통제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국의 BBC 방송국은 영국 국민이 소유해 자금을 대고 있으며 국민의 이익을 위해 운영되지만 정부와는 무관합니다. 이 모델은 완벽하진 않지만 충분히 잘 돌아가고 있어서 현재 BBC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미디어가 됐습니다. 우리가 각자 페이스북의 사용료로 한 달에 2,000원 정도를 지불한다고 상상해봅시다. 그럼 그들은 더 이상 내 개인정보를 광고주에게 팔아넘기지 않고 오히려 나를 위해 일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 나를 더욱 행복하게 하는지를 파악하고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게 되는 거죠. 공공소유가 된 이후에는 계정을 만들 때 사이트에서 하루 또는 한 주의 사용 시간을 미리 설정하고 정한 시간을 다 썼을 때 접속 속도가 완전 느려지게 만듭니다. 실험 결과 아마존은 페이지 로딩 속도가 0.1초만 느려져도 상품을 끝까지 구매하려는 수가 크게 감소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잠깐을 기다리는 동안 라며 뇌에게 질문할 기회를 주는 거죠.
이 짓거리를 계속하고 싶어?
무한 스크롤은 뇌가 관여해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먼저 당신의 충동을 이용합니다. 릴스, 쇼츠, 추천 엔진 따위는 그냥 아예 없애버려야 합니다. 사용자의 구독료 결제, 공공소유, 속도 제한, 무제한 스크롤 삭제, 이렇게 하면 사업 모델의 속성을 바꿀 수 있고 이는 기술적으로도 어렵지 않습니다. 좋아요, 게시글, 댓글, 생일 등이 실시간 알림으로 울려대지 않고 신문처럼 모든 정보가 요약된 내용을 하루 딱 한 번만 보내도록 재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안 할까요?
왜긴 돈 때문이지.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방식을 바꾸고 싶다면 그들이 사업 모델부터 바꿔야 합니다. 이는 정부가 기업을 규제해야만 바뀔 수 있습니다. 감시 자본주의를 금지하고 지금과 다른 사업 모델을 마련하면 충돌은 끝납니다. 이것이 규제의 역할입니다. 두 번째, 주 4일제 도입. 스마트폰이 등장하기 전에는 상사가 사무실에 없거나 퇴근한 직원에게 연락하는 경우가 흔치 않았습니다. 제 어린 시절만 생각해봐도 퇴근한 부모님이 회사에서 오는 전화를 받는 모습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1980년대에 그런 건 굉장히 드문 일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인터넷의 발달로 노동자는 밤낮 없이 언제든 응답해야 하는 부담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근무 시간 개념은 사실상 사라졌으며 우리 모두 늘 대기 중입니다. 2015년 프랑스 의사들은 르번아웃으로 고생하는 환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끊임없는 대기 상태가 노동자의 건강뿐만 아니라 업무 능력에도 참담한 영향을 끼친다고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연결되지 않을 권리를 가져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명확하게 정해진 근무 시간을 가질 권리가 있습니다. 2016년 프랑스 정부는 이 권리를 법으로 제정했습니다. 직원 수가 50명 이상인 기업은 공식적으로 노동자와 연락 가능한 근무 시간을 협상해야 하고 그 시간 외에는 절대로 연락할 수가 없습니다. 해충 방제 기업인 렌토킬에서 한 지점장이 근무 시간 외에 직원이 이메일에 응답하지 않는다고 을 했다가 우리나라 돈으로 벌금 8,300만 원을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와, 개부럽다. 근데 이거 우리나라에선 있을 수 없는 일 아닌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주 6일제 근무를 5일제로 바꾸면 기업은 부도가 나고 나라가 폭망할 거라고 했지만 지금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조차도 모릅니다. 특히 코로롱을 겪으며 우리는 알게 됐습니다. 양질의 근무는 사무실에 앉아있는 시간과 결코 비례하지 않는다는 걸 말이죠. 세 번째, 놀이. 아이들은 놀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단순히 정해진 놀이를 하는 게 아니라 놀이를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창의력을 발휘해야겠죠. 그 다음에는 자신이 만든 놀이가 가장 재밌다고 다른 아이들을 설득해야 합니다. 또 게임을 계속하려면 다른 친구들의 마음을 읽는 방법도 알아야 합니다. 놀이 중에는 협상을 하는 법, 친구의 필요와 욕구, 그리고 그것을 충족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졌을 때 느끼는 실망과 좌절을 대처하는 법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집중력의 중요한 형태입니다. 즉, 타인과 상호작용하고 어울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사회적 유대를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놀이는 견고한 인격의 토대가 되며 이후 어른들의 설명은 이 토대 위에 쌓입니다. 단 학습과는 무관한 자유로운 놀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불안할 때는 집중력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심리학자인 조너선 하이트 교수는 어린이와 10대 사이에 불만이 크게 증가한 이유 중 하나가 놀이의 박탈이라고 말합니다. 어린이는 놀이를 할 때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도전을 박탈당하면 쉽게 공황 상태에 빠지거나 스스로를 무능력하게 여기고 어른들의 지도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믿게 됩니다. 하이트는 이것이 불안이 폭증하는 이유라고 주장합니다. 개인의 집중력을 회복하기 위한 5가지 방법은 첫 번째, 디지털 디톡스. 디지털 디톡스란 인체의 유해 물질을 해독하는 디톡스와 디지털의 합성어로 중독 치유를 위해 적용하는 요법을 말합니다. 즉, 지나친 전환 자극을 멈추기 위해 의식적으로 인터넷을 차단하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정한 시간만큼 인터넷을 차단해주는 앱을 사용하거나 폰을 넣고 잠글 수 있는 K-Safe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SNS는 제한적으로 1년 중 6개월 정도만 사용하고 잠시 떠나는 공지를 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반응. 자신의 산만함에 반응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또 들여다보고 있네. 미쳤어 미쳤어. 아무튼 의지박약이야. 도대체 언제 정신 차리려나?
그래서
지금 뭘 해야 몰입할 수 있을까? 어떤 걸 하는 게 더 의미가 있을까?
라고 자신에게 질문해보세요. 자기처벌적인 수치심보다 몰입 상태를 추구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딴짓. 생각이 배회하도록 내버려두는 것 역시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잡생각을 하는 동안 기존 지식과 새로운 정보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방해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산책을 하거나 요가나 명상처럼 느린 수련을 하면 사고가 더 예리해질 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아이디어의 연결고리를 찾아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수면. 매일 8시간 수면을 취합니다. 침대에 눕기 전 2시간 동안은 전자기기 화면을 보지 않고 잠자리에서 멀리 둡니다. 꼭 8시간이 아니더라도 자신에게 필요한 최소 충전 시간을 알고 이를 지키기 위해 생활 패턴을 바꿉니다. 충분한 수면이 중요한 이유는 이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다섯 번째, 가공식품 줄이기. 안 먹을 순 없지만 적게 먹을 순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자신을 위해 시간과 정성을 들인 건강한 요리를 해 스스로를 귀빈으로 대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요약하자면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는 것만으로도 집중력을 10에서 15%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고작 그거?
라고도 할 수 있지만 복리이자처럼 집중력이 쌓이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번에는 이를 토대로 제가 일상에서 직접 적용하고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스마트워치. 저는 지금 애플워치를 쓰고 있는데요. 사실 이 돈 주고 사기에는 뽕을 못 뽑을 것 같아서 망설이기도 했습니다. 스마트워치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사람이었거든요.
핸드폰 있는데 무슨 기계를 사? 전자발찌도 아니고 굳이?
라면서 말이죠. 그러다가 다이어트를 집중력으로 시작하면서 운동 측정용으로 미밴드를 처음 써봤어요. 일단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가볍게 썼는데 생각보다 쓸모가 많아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화도 받을 수 있는 애플워치로 바꾼 거죠. 집중력을 높여주는 애플워치 활용 방법으로는 첫 번째, 디지털 디톡스. 받고 싶은 알람 종류와 시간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무의미하게 폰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전화, 키즈노트 세 가지 외에는 알림을 받지 않고 문자, 인스타, 당근, 메일, 유튜브 등 잡다한 알람은 폰으로 하루에 한두 번만 확인합니다. 특히 아이 어린이집 등원시킬 때, 키즈카페 갔을 때, 운전할 때 등 폰을 들여다보기가 곤란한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간편하게 결제도 할 수 있어서 개꿀이더라고요. 두 번째, 수면, 취침, 기상 시간을 설정해 알람을 차단하고 수면 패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깨어있는 시간, 렘수면, 코어 수면, 깊은 수면뿐만 아니라 주간별 증감 추세도 분석합니다. 보다 상세한 수면 분석을 해주는 유료 앱도 있는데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 알고 싶진 않아서 기본 앱으로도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과 명상. 세 가지 목표 활동을 달성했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호흡과 명상 기록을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앱이 없어도 얼마든지 혼자서도 할 수 있긴 한데 이게 팔목에 딱 있으면 눈으로 자꾸 봐서 그런지 확실히 미루지 않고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 일기 쓰기. 지금 느끼는 감정, 상황, 생각을 가감 없이 짧게 기록합니다. 누구한테 보여줄 게 아니니 멋지게 쓸 필요도 없이 날 것 그대로 씁니다. 매일 똑같은 내용을 써도 유치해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일기를 쓰면 종이 위에 펜을 움직이는 그 순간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일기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이는 내면을 정리정돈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세 번째, 독서. 모든 전자기기를 다른 곳에 치우고 종이책을 읽습니다. 그저 눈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내용과 키워드를 정리하며 집중합니다. 독서가 부담스러우신 분은 짧은 명언을 모아놓은 책을 몇 줄 옮겨 적는 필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전자책과 오디오북보다 종이책이 집중력에 유리한 이유는 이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이 밖에 여러분만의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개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교양 있는 몰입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